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누리고 살 수 있는 특권이 저 성도님에게 있습니다. 그 특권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기도입니다. 기도해야지 응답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은혜가 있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와 성도님이 기도할 때 잊어서는 안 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은 떡과 생선만이 아니에요. 모든 물질적인 부분을 포함해서 가장 좋은 것을 저와 성도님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성령을 주신다는 것은 무엇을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특별한 은사나 능력을 주신다는 의미도 되겠지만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구원이 없다면 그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령 받음이 가장 큰 축복이에요. 진정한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에서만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닙니다. 알라딘의 요실 램프가 아닙니다. 기도가 응답되도록 내 스스로의 삶을 더하는 것이 기도예요.